안녕하세요. 너무 덥다 진짜. 맞죠? 칠월달도 돈 좀 버셨나요? 칠월 시작하자마자? 맞다. 공지. 제발 돈 벌었다고 <laughs> 기프티콘 보내지 마세요. 제발. 알겠나요? 지금 치킨 기프티콘이 삼십 개는 밀려있어요. 저 그거 다 못 먹으니까 제발 부탁드립니다. <laughs> 알겠죠? 이만 원 그거 삼만 원 아껴서 주식을 한 주를 더 사세요. 알겠죠? 저한테 보내지 말고 제발. 제가 마음만 받을 테니까 보내지 마십시오. 그 다음에 오늘 구독자님들 타점 보고 갑시다. 와우와우님 거네요. 와우와우님은 뭐 항상 잘 버시죠? 안녕하세요 주주님. 국장 미장 유월달 수익입니다. 미장 유월은 단타를 주로 하는데 역시나 손익비 있게 미장 국장 둘 다 중간에 살짝 손절이 나왔지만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와우와우님 첫 번째 국장 수익이 이천만 원 정도 되시네요. 이천칠십구만 원 정도. 어, 매매를 굉장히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이 매수 매도 금액을 보면 십억이 넘어가죠. 이천만 원. 그 다음에 와우님 미장, 미장이네요. 미장은 이천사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나셨겠네요. 축하드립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강민우님, 주유님 잘 지내시지요? 주유님의 가르침 덕분에 주식 매매 잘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가르침을 실제로 매매에 적응하는 데는 기존의 습관이 아직 남아 아직 가끔 실수도 하지만 가르침을 기반으로 매매 습관과 매매 방식도 많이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비중을 태우는 연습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전 장기 투자하는 구좌와 단기 운용을 하는 구좌 두 개를 운용 중입니다. 아, 민우님 나이가 있으시지 않으실 텐데 어, 내가 알기로는 구좌? 어. 그래서 유월달 기준 수익률 기준으로 오늘자 전체 순위에서 구천 등, 그래서 상위 영 점 삼 퍼센트 정도에 들어갔다고 키움증권에서 알려줬습니다. 월간 수익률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키움증권 그 앱에 나오죠. 내가 지금 상위 몇 퍼센트 정도인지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들어갔다고 이번 달에. 이런 성적이 다 주주님 가르침 덕분입니다. 혹 주주님의 가르침을 듣는 분들 중에 단기 매매로는 주주님 기법으로는 수익률이 별로 안 된다고 생각하신 분들에게 제가 좋은 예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다시 한번 아낌없이 어, 가르침에 감사드립니다. 더워진 날씨에 언제나 건강 유념하시길 기원합니다. 하시면서 보내주셨네요. 아, 여기 내 있네요. 구천이백육십칠 등 했고 이번 달에 키움증권 전체 상위 일 퍼센트다. 이제 상위 일 퍼센트 안에 있는 거는 아마 전부 다 상위 일 퍼센트라고 표현을 해주는 것 같아요. 상위 뭐 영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이렇게는 표현을 안 해주는 것 같아요.
아우, 너무 잘하시네요. 축하드립니다. 강민우님. 그 다음 기다리게 하소서님, 굿모닝입니다. 주주쌤. 어, 딱히 뭐 어떤 내용은 없네요. 어, 감사드리고 해피 주말 기도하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소서님 많이 버시는 것 같더라고요. 기다리게 하소서님 유월 달에 이천오백만 원 정도 수익 나셨는데 사실 여기에 제가 캡처를 안 가져온 것들이 훨씬 많아요. 훨씬 많은데 그거 다 합치면 아마 오천만 원에서 일억 사이지 않을까. 기다리게 하소서님 너무 축하드립니다. 매수하는 금액이 얼마야? 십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십오억이네요. <laughs> 기다리게 하소서님 여기 계실 분이 아닌데 어떻게 십오억을 매수하셨죠? 국장에서 유월 달에만. 기다리게 하소서님 나이가 좀 있으시거든요? 나이가 좀 있으신데 어떻게 십오억을 다룰 수가 있죠? <laughs> 이상합니다. 여기 계실 분이 아닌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나노리님, 주인님 나노리입니다. 작년 칠월부터 주인님 만나서 처음 수익 인증합니다. 아직까지 제가 눈이 좋아져서 수익이 난 것인지 삼천 포인트라는 시장이 좋아서 수익이 난 것인지 제 스스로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재료 매매가 저 같은 직장인에게는 앞으로도 가능한 매매 방법인 듯합니다. 아직 돈 그릇이 작아서 수익은 작지만 실력이 좋아지면 돈 그릇은 자동적으로 커질 듯합니다. 월천대사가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어서 교재를 보고 밑줄 짝짝 기대됩니다. 나노리님 한번 볼까요? 나노리님 유월 달에 어, 칠백만 원 정도, 칠백삼십만 원 정도 음, 버셨네요. 유월 이십칠일 날 또 까먹었네. 까먹어가지고 거의 아 팔백만 원 넘겼네. 도중에 팔백만 원을 넘겼는데 조금 까먹었네요. 아, 칭찬 안 해줄래. 아, 넘어갈래. 스파르타식으로 키워야지. 나노리님 축하드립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월천 되겠네요. 좀 있으면. 그 다음에 내가 여왕이다님. 내가 여왕이다님 오늘 오셨나요? 모르겠네. 주주님 저도 월천입니다. 작은 꿈 하나 추가합니다. 월 삼천 달성해서 <laughs> 황금 다랑아리 <laughs> 받겠습니다. 하시면서 또 보내주셨네요. 내가 여왕이다님 천만 원 정도 유월달에 수익이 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올해 가기 전에 월천대사 백 명 배출 그냥 하겠는데 이렇게 되면 맞죠? 그 다음 냉무님, 냉무님 제일일렉트릭 오늘 매도하신 거 보여주셨네요. 축하드립니다. 너무 잘하셨네요. 진짜 잘 모아가셨죠? 그래서 백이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나셨다고 보내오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냉무님. 그 다음에 달구님, 안녕하세요. 달구입니다. 태광이 첫째 주에 가장 많은 수익을 줘서 편안하게 매매했던 유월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아티스트 스튜디오가 인상에 많이 깊었습니다. 일정이 정해진 재료는 당일에 상한가를 가든지 말든지 나는 일주일 전에 무조건 매도하고 나오자 라고 생각하고 매도를 진행, 매매를 진행했었는데 좋은 전략이었던 것 같습니다. 작년 와이랩과 에스지글로벌을 당일까지 끌고 가서 실패했던 경험이 크고 단단한 초석이 되었습니다. 어, 피드백 너무 잘하셨네요.
대부분 오월달에 매수한 녀석들로 유월달 성적을 냈습니다. 유월에도 매수한 녀석들이 칠월에 힘써주기를 바라면서 어, 주인님 항상 감사합니다. 자칭 성실한 제자 달구 올림. 달구님 한번 볼까요? 태광, 아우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고, 이건 성광밴드 너무 잘하셨죠. 그 다음에 이건 한화오션. 한화오션도 여기서 모은 거 진짜 잘 파셨고 한 번 더 모아서 또 파셨고 잘하셨고, 그 다음에 아티스트 스튜디오. 아티스트 스튜디오가 이제 거의 디데이가 다 왔죠. 디데이가 다 오니까 어, 이거 좀 불안하다 해서 금방 파신 거 어, 너무너무 잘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달구님 여섯 번째 마녀공장 역시 너무 잘하셨고 매입가가 자체가 엄청 낮죠. 이렇게 매매를 해야 되는 거죠. 너무 급하게 살 필요 없다고 했죠. 너무 잘하셨고 스튜디오 미르도 어, 이십 몇 퍼센트 수익이 나셨겠네요. 다음날 또 시초가에 이십 몇 퍼센트 찍을 때 또 파셨네요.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클래시스도 너무 잘 파셨고 너무 잘하십니다. 달구님. 달구님 유월달에 이천삼백만 원 정도 또 수익이 나셨네요. 저번에 월천, 저번에 달구님 제가 기억하기로 월천을 인증을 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이제는 월 이천이 그냥 넘어가 버리셨네요. 이천 달구님 되시네요. 그 다음에 데이비드님. 안녕하세요 주연님. 유월달 수익 보내봅니다. 아직 월천은 이르지만 꼭 이루고 싶습니다. 데이비드님 한번 볼까요? 어, 백팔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나셨네요. 따로 뭐, 어, 차트는 안 보내주신 것 같네요. 데이비드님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동감쿤님. 주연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연락드립니다. 동감쿤입니다. 열심히 듣고 있는데 매매 내역은 잘 안 보냈네요. 어제까지 몇 달간 끌어왔던 매매 하나 끝내서 자랑 겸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뭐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이런 거를 매매를 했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어, 많이 모아가셨네요. 여기서 천천히 많이 모아가서 지금 슈팅 크게 나왔죠. 평단가가 낮으시네요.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동강쿤님 수익이 사백만 원 정도 수익 나셨네요. 사월 달부터 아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만 해서 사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나셨다고 보내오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한국무브넥스도 하셨네요. 오늘 한국무브넥스 참 좋았죠. 우리가 보고 있던 운수장비 관련주들, 어, 현대차가 올라가면 다 같이 올라갈 거다라고 우리가 예측을 한번 했고 그대로 지금 되고 있는 모습이죠. 그 다음에 어, 현대무브넥스 사십만 원 정도 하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리치리치님 제일일렉트릭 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우리가 봤던 자리가 요 자리죠. 요 자리에서 그 급등주 오마카세에서 한번 살펴보고 오늘 크게 급등할 때 팔아줬다. 그 다음에 한화솔루션 마찬가지로 잘 모아서 오늘 좀 올랐죠. 칠, 팔 퍼센트 정도 올랐죠. 축하드립니다. 너무 잘하십니다. 그 다음에 메이완님 안녕하세요. 느리지만 나날이 발전하고 있어 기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선생님 하시면서 보내주셨습니다. 아, 유월달까지 다 해서 삼백칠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나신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점점 이게 수익이 올라가는 게 보이죠? 일월 달에는 오만 원, 이월 달에는 십이만 원, 삼월 달에는 거의 사십만 원, 사월 달에는 구십만 원, 오월 달에는 백십만 원, 유월 달에 백십만 원 이렇게 점점 올라가고 있죠. 수익률도 참 좋고, 아우, 축하드립니다. 메이와님. 그 다음 비우기님, 이번 달 수익입니다. 증권사가 두 곳이라서 두 군데 스캔 올려드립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건강 챙기십시오. 첫 번째 계좌가 어, 사백만 원 정도 수익 나셨네요. 유월 달 전체 해서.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좌가 백삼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비우기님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 사브레님. 사브레님, 우리 채널에 제일 나이가 많을 수도 있는 사브레님, 한 칠십 대 정도 되십니다. 칠십 대 정도 되시는데 정말 잘하고 계시죠. 유월 달에 칠백칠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삼 층 연구소님. <laughs> 삼 층 연구소님 한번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주주님. 제가 엠비티아이 I라서 그런지 이렇게 연락드리는 것도 부끄럽사옵니다. 그래도 주주님 덕분에 수익이 나오고 있으니 이렇게 연락드립니다. 일단 어제까지만 보내라고 했는데 지각을 해버렸네요. 주주님은 저를 모르시겠지만 저는 주주님 초창기 오일선 기법 하실 때부터 구독하여 생방 참여하던 사람입니다. 하나둘 매매해보면서 손해도 많이 보고 재료에 대한 이해력이 모자라서 재료가 무슨 뜻인지도 몰랐습니다. 여전히 저는 이 기법 저 기법 답도 없는 길을 찾아서 헤매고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한령 때 눈이 번쩍 떠졌습니다. 그때부터 하나둘 매매 틀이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뭐 하다 보니까 이제 점점 계좌가 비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목들이 하나둘 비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월 백만 원 달성하여 기념으로 이렇게 보냅니다 하시면서 보내주셨네요. 삼 층 연구소님 아까 오신 것 같던데 어, 축하드립니다. 스튜디오 드래곤 축하드립니다. 너무 잘하셨네요. 그 다음에 요거는 클래시스, 클래시스도 너무 잘하셨죠. 그 다음에 에스오에스랩, 에스오에스랩도 너무 잘 잡으셨네요. 너무 잘하십니다. 그 다음에 에코프로 비엠, 어, 저랑 타점이 똑같네요. 축하드립니다. 너무 잘하십니다. 그 다음에 백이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나셨다고. 아, 축하드립니다. 점차 점차 그렇게 하다 보면 차근차근 되는 날이 분명히 옵니다. 축하드립니다. 너무 잘하십니다. 그 다음에 요건 다른 계좌인 것 같네요. 아, 오월달, 어, 유월달은 백이십만 원, 오월달은 백육십만 원 이렇게 버셨다고 보내주셨네요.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상어님 삼천팔백만 원 정도 수익 나셨네요. 유월달이죠? 어, 이번 달만 유월달 전체에서 삼천팔백만 원 정도 수익 나셨다고 상어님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성공리셋님, 성공리셋님 뭐야 이거 벌써 얼마야 이게 칠천, 칠천 얼마가 찍혀있네. 사월부터 월 천만 원 성공입니다. 올해 평균 월천 성공 중인데 어, 올해 평균 월 이천으로 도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리셋님 너무너무 잘하시는 성공리셋님. 일월 달에 거의 칠백만 원, 이월 달에 육백육십만 원, 삼월 달에 오백만 원, 사월 달에 이천만 원, 오월 달에 천오백만 원, 유월 달에 거의 이천만 원 해서 올해 총 칠천삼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나셨다고 보내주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오늘 졸업해야 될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잠깐만. 성공리센님도 칠천삼백만 원, 수정초님도 칠천삼백만 원. 포토샵 아니야? 네이버 지식인의 포토샵 맡기면 칠천삼백만 원으로 해주는 사람한테 다 같이 맡긴 거 아니에요? 읽어볼게요. <laughs> 수정초님. 하락장인지도 모른 채 실력도 안 되는 줄도 모르고 덤볐었던 보나마나 손실일지는 차마 못 들춥니다. 영원한 수업료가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주주님 알고부터 복구할 수 있을 것 같은 수업료라 여기게 되었습니다. 물 만난 오리가 뒤뚱거리는 모습으로 헤엄치며 앞으로 전진 나아가고 있음을 느낄 때마다 참, 참 다행스럽다. 흐뭇하다. 감사합니다. 하시면서 보내주셨네요. 어, 수정초님. 수정초님 첫 번째가 한화솔루션. 음, 요건 이제 스스로가 피드백한 거를 저한테 보내주신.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 이 네모 있죠. 첫 번째 네모 자리에서 내가 너무 빨리 산다라는 거를 이제 알았던 거예요. 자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 수정초님 두 번째 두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뭐 이런 자리가 뭐 굳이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고 잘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하이젠 알엔엠 마찬가지로 너무 좀 빨리 사고 있다 라는 게 여기서 보여지죠. 어, 충분히 돌려나갈 때 사도 늦지가 않다. 축하드리고 수정초님 유월 달에 거의 칠천만 원 정도 수익 나셨네요. 그러니까 작년에 내가 매매를 잘 할 줄 모를 때 물렸던 것들이 좀 있겠죠. 그것들이 이제 내가 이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알겠다 싶을 때 이렇게 예수금 확보를 위해서 잘라냈겠죠. 잘라내시고 그 다음 이월달, 삼월달 연습을 좀 더 하시고 사월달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수익이 쭉쭉쭉쭉 늘어나는 모습입니다. 너무너무 잘하십니다. 넘날이 잘하시네요. 수정초님 축하드립니다. 수정초님도 나이가 좀 있으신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전국에 있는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들 트레이더 다 모으면 우리 채널이 제일 잘하지 않을까. 그 다음에 슝슝님, 슝슝님 천천히 잘하자. 흥분하지 말자. 손가락을 줄이자. 손가락을 어떻게 줄일 건데요. 길게 길게 멀리 보자. 어, 슝슝님 거의 천만 정도 수익 나셨네요. 구백팔십이만 원 정도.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 축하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아담필성님, 어, 아담필성님도 따로 뭐 차트는 안 보내주시고 이렇게, 어, 전체 매매 내역만 보내주셨네요. 얼마가 된지 모르겠어요. 아, 누적 수익이 여기 돼 있네요. 천팔백만 원 정도. 맞아 맞아. 이천만 원 정도 넘기셨다가 마지막 주에 살짝 삐끗하셨네요. 살짝 삐끗해서 이천이백만 원 갔다가 천팔백만 원 정도로 어, 마무리하신 모습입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오란다님, 안녕하세요. 수익 인증합니다. 이십오 년을 시작하며 썼던 제 블로그 글인데 주주님 이야기도 담겨 있어서 공유해봅니다. 행복의 지름길이 되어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요거 블로그 같이 한번 읽어봐도 될까요 지금? 좀 부끄러우시면 안 읽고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이건 오란다님이 올해 초에 마음을 다잡으면서 어, 썼던 글이라고 하시네요. 나의 주식 역사 이렇게 시작을 하셨습니다. 처음부터 읽진 않을게요. 이십일 년 십이월에 이제 둘째가 태어나면서 그때부터 뭐 육아휴직을 하셨고 육아휴직을 하는 동안에 뭐 부동산, 땅, 투자 같은 그런 책들을 많이 읽었다. 그러다가 이제 주식을 시작을 했는데, 근데 왜 내가 국내 주식에 손을 대기 시작했을까요? 누군가 나의 계좌를 감시하는 듯한, 이상할 정도로 내가 참다 참다 팔면 쭉 오르고 바닥이라고 생각했, 샀다고 생각했는데 지하 땅굴을 파고 정말 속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희한하게 포기가 안 됐습니다. 어, 이제 개미지옥에 빠진 거죠. <laughs> 여러분들도 지금 매매가 잘 안 되시는 분들도 주식이 잘 안 되는데 포기가 안 되죠. 내가 이 주식이라는 애를 한 번은 내가 정복해보겠다. 내가 얘한테는 질 수가 없다. 그 마음으로 다들 이제 버티고 있는 거죠. 의기소침해 있던 찰나에 남편이 빨래를 개던 저에게 이어폰을 꽂아주며 딱 제 성격이랑 맞는 트레이더를 찾았다면서 그냥 한번 들어보라고 했던 그날입니다. 이전에도 추천을 해줬다가 배운 것도 없이 헛된 꿈만 꾸다 나온 경험이 있기에 피곤한데 공부까지 하라는 남편이 야속했습니다. 근데 들어보면 볼수록 뭐랄까 진심이다 뭐 이렇게까지 알려주나 하는 느낌이죠. 어느 날 굳이 트레이딩이 잘 되는데도 유튜브를 하는 이유에 대한 영상을 퇴근길에 들어보았습니다. 근데 이건 뭐죠? 삼십 대 초반의 싱글, 주식한 지 삼 년, 뭐 다 말이 안 되는데 진심은 통한다는 말 있잖아요. 저는 무엇을 하든 자신만의 철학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철학을 잊고 지냈던 게 가장 큰 실수였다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내가 공부하고 나서 나만의 원칙과 철학을 세우는 게 우선이었어야 하는데 그저 빠른 결과와 이익에만 눈이 멀었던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근차근 해나가겠다라고 올해 이십오 년 일월 달에 자기의 그 역사를 쓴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이제 남편이 추천해준, 남편이 내가 빨래를 개고 있는데 남편이 나한테 이어폰을 꽂아주면서 너랑 딱 잘 맞는 것 같아 라고 추천해줬던 게 이제 아무래도 저겠죠. 어. 그때 쥬쥬총회를 만나지 않았더라면 인생이 더 편했을 텐데 하는 그런 결론은 아니겠죠? 그래서 오란다님 오백삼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나셨네요. 아우, 축하드립니다. 글 너무 잘 읽었고 어, 앞으로 잘 해나가시길 제가 기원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옥수님, 최근 순서로 일지도 몇 개 첨부하겠습니다. 쭉 열심히 벌어보겠습니다. 잘 될 수밖에 없는 주유쌤도 화이팅입니다. 그림자처럼 늘 응원하고 어, 있습니다 하시면서 보내주셨네요. 어, 육백만 원 정도 수익 나셨네요. 너무 잘하십니다. 옥수님은 뭐 항상 잘하시죠. 특히 마지막 주에 또 수익이 팍팍 나셨네요. 어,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laughs> 옥수님 이제 타점 한번 볼까요? 이거는 이십팔, 이십팔이죠. 이십팔. 그 다음에 요거는 메가터치, 메가터치 잘 사셨네요. 이차전지 관련주고 차트가 정말 좋았죠. 메가터치. 그 다음에 옥수님 다섯 번째 쿠콘, 쿠콘 이제 손절하셨죠. 어, 너무 잘하셨어요. 아, 요렇게 이제 리스크 관리가 돼야 돼요. 요게 이제 리스크 관리를 잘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찍힌단 말이죠. 시간 외에서 이제 재료 소멸이었죠, 그때. 그래서 지금 여기 공중부양돼 있죠. 공중부양돼 있다는 거는 시간 외에서 바로 팔고 나왔다는 거죠. 이렇게 해야 됩니다.
요게 리스크 관리를 잘 하는 거다. 그 다음에 위즈덤님, 안녕하세요. 구독자 위즈덤입니다. 수익은 낮지만 욕심으로 인해 높은 자리에서 사기도 했습니다. 이를 반성하면서 칠월에는 좀 더 배운 대로 여유를 가지고 만족스러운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월천 달성입니다 하시면서 위즈덤님 보내오셨네요. 위즈덤님 오셨나요? 모르겠네. 유월달 전체 유월 일일부터 유월 이십칠일까지 천팔백팔십만 원 정도 축하드립니다. 너무 너무 잘하십니다. 그 다음에 이서구님, 안녕하세요 주인님. 처음으로 월말 결산을 올려봅니다. 주인님 멤버십을 가입한 지 십구 개월이 되었는데 제가 아직 사회초년생이라 시드가 많이 없어서 큰 돈을 벌지를 못하고 소액으로 연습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현대미포 이런 것도 해봤고, 그 다음에 한농화성, 이수스페셜, 애경케미칼 같은 것들로 수익을 내면서 유월 달에 처음으로 약 천만 원의 수익을 냈습니다. 잠깐만, 사회초년생이라면서요. 사회초년생이 돈이 어디 있어서 수익이 천만 원이 나요? 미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색칠 안 한, 색칠 안 한 달항아리, 달항아리 정도는 받을 수 있을까요? 그 백자 달항아리 왜 안 받아가셨어요? 작년 원데이 클래스에 안 오셨나 보다. 맞죠? 십구 개월이면 작년에 오셔야 되는데. 그래서 감사합니다 하시면서 보내주셨네요. 구백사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나셨습니다. 이수 스페셜도 있고 뭐 애경케미칼 이런 걸로 돈을 버셨다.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정면돌파님. 정면돌파님 뭐 다른 거 없이 그냥 나 천삼백만 원 벌었어 하시면서 <laughs> 보내주셨습니다. 어, 정면돌파님 축하드립니다. 정면돌파님 두 번째, 얘는 일월달부터 유월달까지 다 합쳐서 오천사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정면돌파님 세 번째 태광. 너무 잘 사셨죠? 잘 사고 잘 파셨다. 그 다음에 제임스 맥키님, 안녕하세요 주주님. 덕분에 올해 매달 수익 중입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수금 육칠백만 원 정도로 해서 수익금은 얼마 안 됩니다만 열심히 하다 보면 저도 월 천만 원 달성 가능하겠죠? 어, 더운 여름 건강 조심하시고 어, 행복하시길 기원드립니다 하시면서 이백칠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나셨다고 보내오셨네요. 제임스 맥키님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포레님, 주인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수익 인증드립니다. 수익 난 김에 자연인으로 살던 제가 난생 처음 젊음을 되돌리고자 확 땡겼습니다. <laughs> 아, 나이가 좀 있으신 것 같은데 포레님. 어, 제 계좌는 정말 주인님 만나기 전과 후로 나뉩니다. 책 나오면 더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다 누구 덕분? 주인님 덕분입니다. 수익을 보내려다가 저도 주주님, 요거 잘 들으세요. 집중해서 좀 들어주세요. 수익을 보내려다가 저도 주주 채널 처음에 저는 계속 손절만 하고 있었는데 너무 잘하시는 분들 보고 좌절하는 시기가 있었습니다. 계속 마이너스만 반복되던 시기라 저 또한 이런 날이 올지 어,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 수익을 보고 주주님 채널에 처음 오시는 분들이 오히려 저처럼 좀 좌절감을 느낄까봐 조심스럽습니다. 근데 또 주주님 채널에 마이너스만 반복하다가 이렇게 계좌가 확 바뀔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릴 수만 있다면 보내는 것도 의미가 있지 싶어서 이번 상반기, 상반기라고 하면 일월달부터 유월달까지 말하는 거죠. 수익도 같이 보내볼게요 라고 해서 보내주셨습니다. 요거는 유월달입니다. 유월달 천팔백만 원 정도 수익 나셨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좌에는 천이백만 원 정도 수익 나셨어요. 그러니까 합치면 삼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나셨어요. 유월 달에만. 요거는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전체 십만, 백만, 천만, 일억입니다. 일억 이천백만 원 정도 수익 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포레님 될 줄 알았어요. 포레님은 그 피드백하는 질문만 봐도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 요 최근 들어서는 포레님이 질문을 많이 안 해주시지만 포레님이 한창 질문해 주실 때는 정말 좋은 질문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그게 이제 쌓이고 쌓여서 이제 지금처럼 이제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거죠. 어, 상반기에만 일억 버셨어요. 너무너무너무 잘하시죠. 한 달에 이삼천만 원씩 계속 이제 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제 포레님이 이제 여기서 써주신 대로 처음에 <laughs> 나도 다른 사람들 수익 인증 보니까 너무 좌절감을 느꼈다. 어, 근데 그게 다 시간이 지나니까 그냥 나도 그렇게 될 수 있었구나 하는 그런 얘기 드린 거죠. 그래서 포레님의 말을 빌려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지금 이렇게 뭐 천만 원 정도, 뭐 백만 원도 못 버시는 분들 당연히 많겠죠. 어, 누구나가 천만 원을 벌 수는 없죠. 왜냐면 시드머니도 월 천만 원 벌려면 솔직히 말해서 시드머니가 최소한 오천 원 돼야 돼요. 안정적으로 벌려면. 삼천도 안 돼요. 삼천도, 삼천만 원 가지고 한 달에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나야 천만 원이니까 좀 힘들어요. 그래서 오천만 원 정도, 오천만 원 정도는 돼야 어, 매매를 잘 한다는 가정하에 천만 원 정도를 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천만 원 정도를 다룰 수 있는 실력이 아니면 월 천만 원 찍기가 조금 힘들죠. 그래서 어쨌든 예수금이 뭐 많이 없으신 분들도 있고, 아, 나는 언제 천만 원 벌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있지만, 전부 다 그런 아쉬운 감정들, 어, 왜 나만 안 될까 하는 그런 좌절감의 그런 감정들을 다 긍정적으로 승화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 어, 그 과정을 넘기셔야 돼요. 남들은 다 잘 되는데 나만 안 돼. 그렇다고 우리가 포기할 건 아니잖아요. 맞죠? 결국에는 해내야 되는 거잖아요. 어쩌겠어. 나도 할 거야. 이렇게 가야 됩니다. 저 사람들도 해? 그럼 나도 할 줄 알아. 저 사람들이 나보다 잘난 거 없어? 그럼 나도 할 줄 알아. 나도 될 거야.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 됐죠? 그래서 좋게 좋게 다른 분들 차트 일지 참고해서 더 불태우는 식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박수 한번 다 드릴까요? 오늘 일지가 아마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 가장 많이 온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마지막으로 박수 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러니까요. 이제 좀 그 나가실 분들 <laughs> 좀 나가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오늘 보내주신 것만 해도 월천 이상 달성하신 분들이 한 열 명에서 스무 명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아, 올해 가기 전에 백 명 정도 채울 수 있겠다. 월천 대사 백 명 일단, 일단 교재 나오면 제가 통계를 한번 내볼게요. 올해 일월 달부터 지금 유월 달까지 월천 대사 찍으신 분들이 총 몇 명인지. 그 포레님은 내일부터 이제 안 오신다고 하시더라고요. 포레님은 이제 졸업하신다고. 통계조사 들어가면 이제 강제 퇴출 당할 수도 있어요. <laughs> 와, 나 이렇게까지 길게 해본 적 없는 것 같은데, 구독자 타점 결산할 때 진짜 길었다, 맞죠? 이 분간 쉬고 합시다. <laughs> 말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입이 바싹바싹 마르네. 이 분간 휴식.